다음 시청자분 전화 주셨는데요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시청자님 어떤 종목 있으실까요?
아니, 고바이오랩
네, 매수가 얼마십니까?
매수가가 만 이천백 원, 예, 오 퍼센트.
네. 네, 오 퍼센트 비중 갖고 계십니다.
네네.
네, 고바이오랩이 한때는 참 좋았었는데요.
네.
예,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. 그래서 시청자분께서 이십 퍼센트 가까이까지 손실이 나오고 계시는데요.
네네.
예, 그래도 충분히 하락했다고 생각하시고 마이크로바이옴의 모멘텀을 내다보시면서 매수를 하셨겠죠.
네. 네. 네네.
예, 궁금하신 점 말씀해 주세요.
예, 근데 지금 바닥이 <laughs> 보이지를 않아요. 계속해서 내려가기 때문에. 어느 선에서 멈추어질지, 더 추가로 매수를 해야 될지.
예. 네네. 네. 알겠습니다.
네.
아마도 고바이오랩을 보유하신 분들이 다 이 생각 중이실 것 같아요. 김민준 전문가님 전략 주시죠.
네.
아, 선생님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 수고 많으십니다.
네, 선생님 뭐 보니까 종목 한 오월달 정도에 사셨죠?
네.
오월달 정도에 사셨고 기술적인 거 공부를 좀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.
네. 아유, 그렇지도 않아요.
<laughs> 보니까 만 오천 원까지 아마 시청자님 마음속에 만 사천 원 정도까지 반등이 좀 나올 줄 아셨는데 안 나오고 좀 주가가 흘러내렸죠.
네. 네네.
우선 그 우리가 주가가 흘러내린 건 흘러내린 거고, 그죠? 어, 어떤 모멘텀을 보고 사셨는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좀 버틸 수 있는 게 뭐가 있는지 먼저 찾아봐야 되겠죠. 제약바이오를 할 때 가장 무서운 게 이제 상장 폐지니까. 일단 고바이오랩은 기본적 분석상 괜찮습니다. 그러니까 부채 비율이 높지 않다는 거죠. 항상 그 선정할 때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. 어, 부채 비율이 높다. 기업에 돈이 없다. 연구하는데 돈도 많이 들어가는데 증자해야 되죠. 그러면 뭐 주가 절대 좋지 않죠. 어, 당연히 희석되니까 좋지 않은 것 쪽인데 고바이오랩은 그런 일은 없을 것 같고, 사실 주가가 흘러내린 이유는 뭐 제약바이오 섹터의 소외도 있었겠지만 여기 최근에 보게 되면 뭐 알레르기 치료제도 좀 만들고 위염 치료제도 만들고 이제 미생물을 이용한 마이크로바이옴 기술 어떤 접목을 찾아가는 것 같은데, 최근에 보면 그 뭐 궤양성 대장염 치료제도 임상 철회 소식이 좀 있었습니다. 네, 안 좋죠. 임상 실험하다가 자기들이 이제 뭐 더 이상 어, 연구 개발 알앤디 비용을 투자해가지고 할 가치가 없다 이렇게 판단한 거죠. 어, 그래서 그런 부분도 좀 있었을 것 같고, 우리 시청자님 바닥이 아직 안 보인다. 어, 기술적으로 좀 봤을 때 기술적인 거 바닥을 보지 마시고 그 섹터가 조금 소외주에서 반등이 나오느냐, 어, 대장주의 흐름을 좀 봐야 되죠. 그래서 제약바이오의 섹터의 일정 부분들은 분명히 바닥 인식론은 이제 오고 있습니다.
그러지 않으면 삼성바이오로직스나 셀트리온이 반등이 안 나와야 되거든요. 가장 소외주주 반등이 나올 땐 대형주부터 먼저 나온다. 그 다음에 이제 낙수효과로 갈 때 고바이오랩이 들어갈 수 있느냐 없느냐 이 문제거든요. 어, 그래서 저는 고바이오랩의 지금 현재 오늘 기준으로는 우리 시청자님 수익, 큰 수익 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뭐 내일 당장 어떤 고바이오랩 관련된 뉴스가 터져주지 않는 이상은 지금 현재 모멘텀, 현재 기술적인 위치에서 어려울 것 같고, 단지 우리 시청자님 그 손해는 안 나실 것 같아요. 어, 리바운드가 나왔을 때 우리 시청자님 만 이천백 원에 접근했는데 만 이천 원 정도 라인까지는 뭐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땐 뭐 만 천팔백 원, 만 이천 이 정도 라인까지는 반등 가능할 것 같고, 결국은 추세 안착을 기술적으로 좀 봤을 때 만 삼천 원 위로 밀어 올려야 되는데, 그러기에는 제약바이오들도 소외 섹터 중에서도 너무 기술력 있는 부분들이 많죠. 뭐 에이디씨라든지 중견 제약업체라든지 또 영업이익률이 뛰어난 기업이라든지 씨디엠오, 씨, 씨엠오라든지 위탁 생산이라든지 등등 좀 줄비했기 때문에 고바이오랩이 시장에서는 그렇게 주목을 못 받을 거예요. 단지 기술적인 게 좀 망가지긴 했지만 지금은 소외되고 있던 게 거래량이 칠만 이천 주밖에 없지 않습니까? 그 거래량이 좀 폭발적으로 한 이삼백만 주로 터져주면 단기간에 급등은 가능합니다. 그래서 추가 매수를 좀 권해드리고 싶은데 기술적인 걸 봤을 때 종목을 봤을 때는 추가 매수를 못 해드릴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보유만 좀 하시고요. 이 종목에 이제 그 좀 더 비중을 싣는 시점은 언제냐? 만 삼천 원 안착 시에 조금 더 실으시고, 지금은 일단 만 이천 원까지 반등 목표를 한번 세워보자. 그래서 반등 목표가 만 이천 원 제시토록 하고요. 주가는 제가 봤을 때 더 이상 흘러내리진 않을 겁니다. 그래서 따로 뭐 손절가 제시는 할 필요 없을 것 같고 <clears throat> 올라오면 우리 시청자님이 어 뭐 방송에 다시 그 종목 상담이 채택될지 모르겠지만 그때 한번 다시 질문 주시고 반등 목표가 손절가 없이 만 이천 원 제시토록 하겠습니다.
네, 시청자님.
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네.
네, 고바이오랩 기본적인 분석상 부채 비율 등 긍정적인 바이오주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. 다만 임상 철회 등의 악재가 지나온 상황인데요. 빅뉴스와 거래량 동반 없이는 주가가 크게 오르기는 어려울 것이다라는 전망입니다. 목표가는 기술적인 반등 시 만 이천 원에서 매도 의견이고요. 만 삼천 원 위로 올라가게 된다면 추세 전환까지 판단할 수 있겠다는 전략이었습니다.